지금까지 이제 쭉 이제 얘기를 평생 들어서 아시지만은, 예? 잘 보셔봐봐, 주위를. 지금 우리가 보면은 당장 급한 게 있고 자세가 다 그러네. 이런 얘기를 건강 얘기를 할 때는 이렇게 쭉 펴셔. 이거는 죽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려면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어, 힘들, 이렇게 힘드는 걸 뭐라 그래요?
죄.
선, 선. 거꾸로 하시네.
아, 선,
선. 자동은, 자동은.
죄.
죄.
아,
아.
자, 이제 오 층에서 매일 예배를 이렇게 똑바로 앉아있어. 그럼 뒤에서 와서 하, 자세에 반해가지고 인사하는 집사님들이 몇 분들, 장로님 어떻게 힘들지 않으세요? 예배 볼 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정사, 정자세로 딱 있니? 나도 힘들어. 너 이렇게 되면 죽는 거야. 내 장도 죽고 내 마음도 죽고 다 죽는 거요. 기도할 때도 좀 이렇게 해라. 그러니까 보면 항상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야. 나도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야. 자동 죄라는 거는 자동 어떻게 된다고요? 구부러져. 그래서 소근소근대고 다 돼가지고 작당할 때는 다 밀실로 들어가서 조근조근 하는 거야. 수근수근. 그래요, 안 그래요?
맞아요.
어? 그런데 이 육체는 너무나 죄덩어리라 지금은 죄가 쌓이고 쌓여가지고 육체가 건강하려고 그러면 제 이론이 맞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수다보다 더 건강 좋은 게 없어. 여자들. 수다 못 떨게 하면 죽어요. 여자들은 이틀만 놔두면. 그럴 것 같아요? 안 그럴 것 같아요? 예? 어, 그래서 그걸 이해를 해야 돼. 우리 몸이. 그런데 그 수다의 종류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내 영혼이 달라진다 그거예요. 자주 얘기하지만 몸이 건강해지려고 그러면 어떻다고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어? 아파야 된다고 그러잖아. 따라서 한번 해보셔봐. 뭐 몸이 건강하려고 그러면
몸이 건강하려면 몸이 아파야 돼.
몸이 아파야 돼. 대표가 뭐예요, 그게?
애기 낳는 거?
그건 더 말할 필요가 없이 우리가 평상시에 이게 날씨가 구져 추워 그러면 어떻게 해?
감기 몸살.
그렇지, 감기 몸살. 그러면 시원해요? 감기 몸살 오면? 아프지?
아프죠.
왜 아파요?
몸을 살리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그래서 몸살이에요.
그렇지. 어. 몸을 살린다 그래서 몸살이야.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언어도 하나 잘 알아놔야 돼.
그 언어를 잘 모르면은 저놈은 자존심만 강해서 그래 그렇단 말이에요. 좋은 언어요. 자기 존재에 대한 심각한 고뇌. 저건 뭐 자존감도 없나 봐. 자기 존재에 대한 감사한 마음. 이걸 우리가 언어를 정립을 해야 된다 그야.
네.
그래가지고 잘못된 언어로 들으면 이 새끼 자존심도 없어가지고 그럼 그걸 올바로 내가 들으면 기분이 좋아. 그런데 그걸 모르고 세상적인 언어로 들으면 기분이 나빠. 아, 이 사람이 내 존재에 대해서 심각한 고뇌, 내 존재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가지라고 이런 언어를 썼구나, 단어를. 아, 이러면 기쁨이 오는데 기분이 나쁘지, 더럽잖아. 그렇죠? 그렇단 말이야. 이것처럼 우리 몸을 살리기 위해서 몸살이 오는데 이 지구도 몸살이 있지. 그러면 이 지구 몸살이 뭐예요?
태풍.
또, 어, 이해가 되시지? 그럼 태풍 지진 없으면 지구가 살아요, 못 살아요?
못 살아요.
간단하지. 뭐 때문에 있다고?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몸을 살기, 살리기 위해서. 그 아주 우리 정신을 깨우치는 이 중요한 계기가 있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 사춘기 몸살은 아무도 못 말려. 말려요. 우리가 다 지나가서 그러지. 말려? 못 말려요. 그래서 제가 사춘기 상담원 온 애들 보면 전부 다 아이 그냥 시간이 지나가면 다 좋아져요. 시간이 지나가야 되는데 그걸 못 기다리고 억압을 시키면 그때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응? 요셉이도 시간을 잘 보내서 그렇게 훌륭한 학생으로 이렇게 장성되게 큰 거예요. 그때 잘못했으면 인생 자체를 버리는 거야. 그렇게 멀쩡하고 좋은 애를 갖다가. 그런 애들록 다 왕따가 되지. 응. 주먹 휘둘르고 그냥 남들 저기는 괴롭히는 애들이 왕따가 돼? 그렇잖아요? 그렇게 될 수가 없지. 그게 이제 요셉이는 태어나면서부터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태어났다. 은혜를 받았다. 그 은혜를 받게 하려고 그러면 두드려 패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게 해야지 은혜를 알게 돼요. 절대로 모르게 돼 있는 거예요. 절대야. 죄가 들어온 역사로. 그러니까 그게 제일 자극적인 게 뭐냐 그러면 불륜이야. 불륜은 돈 주고 해요? 돈 안 주고 해요?
돈,
돈 주고.
돈.
돈 안 주고.
자동이야. 자동 맞아.
자동, 자동.
눈은.
눈은 자동 맞추는 거예요.
눈 맞았다고 그러잖아. 이렇게. 자동 맞아. 누구 뭐 어떻게 뭐 힘들여서 맞아요?
자동 맞는 거예요. 어거지로 맞는 게 아니에요.
근데 돈 드는데.
아니, 그건 맞고, 맞고 난 다음에 돈 드는, 맞고 난 다음에 돈 드는 거고.
<laughs> 요새는 좀 억지로 맞추니까 돈이 들어있어요. <laughs> 이렇게 위로 이렇게 해보셔.
자, 옛날에 우리 그 뭐 삼십 년 전, 이십오 년 전 할 때 처음 만나면 쭉쭉하고 이게 이게 쭉쭉 쳐야 돼요. 정신 같은 건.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교회에 이제 우리가 설교 들을 때는 모르지만은 평상시에는 응? 이걸 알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응. 그래도 이게 박수 치는 게 이렇게 좋은 게 어디서 제가 알게 됐다고요?
웃음 치료?
아유, 북한, 북한. 저 다 죽어야 될 텐데 저 사람들이 왜 살아나나 보니까 뭐예요?
열렬히 그냥.
열렬히 환영합니다. 열렬히 환영. 저 사람 죽어야 되겠어. 내가 보니까 얼굴 보니까. 그런데 왜 그러나 보니까 희한한 거야. 그 공포 가운데서도 찡그리면 죽어. 그죠? 안 그래요? 텔레비에 나오는 사람들 다 웃죠?
네.
한번 찡그리고 인상 버리면은 표 다 떨어져. 응. 그래서 그렇게 안 해가지고 숙청당한 분도 아시지? 텔레비에 나와서 그 고가 높은 사람이 그렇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아, 믿는다는 건 공포에서 나오는구나. 이게 첫 번째 믿음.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그거 하나만 이래도 알죠. 믿음이라는 건 어디서 온다고요?
공포.
공포에서 오는 거야. 벌써 내 머리로 믿고 안 믿고 그건 믿음이 아니야. 왜? 죽고 사는 게 달렸어. 그냥 내가 이 사람 거야. 이 사람한테 맞춰야 돼. 그냥 맞춰야 돼. 아니면 내 목숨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는 거야. 그래서 세상에 이렇게 성경이요. 그렇게 텔레비에 나오고 그렇게 보여줘도 다른 사람들은 관심이 없어. 저는 일생은 세상에 있고 성경이요. 그렇지 않으면 성경을 볼 필요도 없고 왜 뭐하러 봐 그거를. 어? 응. 근데 저는 종교성으로. 자, 그러면 제가 대표로 한번 다윗, 아브라함과 이삭의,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대결아 얼마나 생각을 했겠어. <laughs> 성경 중에서 제일 많이 울었던 사람이 누구라고 그래?
다윗.
그럼 왜 그렇게 울게 하셨을까? 왜요?
살리려고.
살리려고 그런 거야. 나머지 종교는 나중에 이기고. 아시겠죠?
네.
음, 그래서 아, 얘는 막 죽을 때까지 울어야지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겠구나. 그래서 그 길로 하나님이 사랑하시사 인도하셨다 그거예요. 그렇게 보면 이제 다 보여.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재밌어요.
재밌지? 자, 하여튼 그런 사람이 부지기수인데, 응? 누구는 그냥 아이고. 자, 이것도 한번 하셔야지. 이걸 소리로 알아서 한 단어로 뭐라고요? 어저께 했잖아.
콩, 콩, 콩.
응? 이게 쿵, 쿵 여럿이 있을 때는 이렇게 여럿이 있잖아. 그러면 시작. 그러면 쿵, 음, 음, 음.
다섯 개.
다섯 번 정도 돼. 성의하고 오처럼. 자, 숨을 들이마셨어. 그러면 다섯 번. 잡아. 하나, 그럼 자동 받게 돼 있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다가 더 중요한 거는 혼자 있을 때는 둘, 셋, 주여. 주여 그러면 세 번만 하면은 살인을 다 막어. 다 독성이 다 빠져나가. 사기. 따라서 해보자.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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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기, 간기, 간질기운 이런 게 다 빠져나가는 거야.
도끼, 간기.
독성이 다 빠져나가는 거야. 응? 사기. 이거 어떻게 하면 이렇게 후, 세상 사람들은 훅 하면은 건강이 좋아져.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그냥 오래 살까봐 더 고생시키려고 건강을 못 오게. 아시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옛날에는 한숨 쉬면 쫓겨나요? 안 쫓겨나?
쫓겨나죠.
어, 집구석 막는다고 쫓겨나, 며느리들은. 어. 한숨도 못 쉬게. 그래서 속으로 새겨. 그러면 뭐가 돼요? 속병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어, 그게 더 깊어져. 머리로 깊어서 세상적으로 깊어져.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그럼 이제 나중에 오면 이제 치매도 와. 멍청하게 내 맘대로 사는 사람. 그냥 소주나 먹고 막걸리나 먹고 고돌이나 치면서 그냥 방구 뿡뿡 끼고 그냥 마을회관에서 잘 노는 분들은 이게 안 오게 돼 있어. 치매가. 주의를 잘 보시면 알아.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자연의 이치, 이제 인체에 좋아하는 뭐냐 그러면 전부 뭐가 일이 터졌다, 코피가 터졌다. 좋은 현상이에요, 나쁜 현상이에요?
좋은 현상,
나라가 지금 내가 보기엔 큰일 났어, 이거. 좋은 현상이에요, 나쁜 현상이에요?
좋은 현상,
그러면 나쁘게 교계가 다 이러고 그냥 교계 무슨 문제거리가 많다고 그래. 그 좋은 현상이에요, 나쁜 현상이에요?
좋은 현상.
좋은 현상인데 좋은 현상으로 못 보고 나쁜 현상으로 볼 때 그거를 죄라고 그래. 아시겠어요? 어. 저 사람 큰일 났네. 그러면 자기가 뭐 돈을 갖다 주든지 지가 가서 그 사람을 갖다가 구출해 주든지 그래야지. 큰일 나긴 뭘 큰일 나. 내 손자 똥 못 싸는 게 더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어, 그래요. 다 거짓말인 거예요, 그게. 그래 안 그래요?
나라 위해서 큰일 난대. 아이, 그럴 만한 우린 유인이 못돼. 당장 내일 개돈 주는 게 더 큰일이요. 그래요, 안 그래요? <laughs> 또 지금은 뭐 일국을 치려고 그러는 사람들, 내 친구들도 야, 못 살겠다 우리나라. 한마디로 싸가지가 없고 의리가 없지. 자기만 돈 있다고 튀면 어떻게 편하겠어요? 아니, 나만 어떻게 튀면 편하겠냐 그거야. 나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그럴 수가 있지. 응? 이렇게 한 교회를 다닌다 그러면 교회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비슷하게 다 잘 돼야지. 나는 할렐루야 그러면서, 아니 그때 저 사람 죽는 거요. 물질 있는 건 이게 내 거 가졌잖아요. 이게 물질이에요. 그러면 남은 어떻게 해요? 하나 없는 거야. 내가 이거 하나 먹었지? 남는 하나 못 먹는 거야. 이해가 되시죠? 그게 쉬운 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크게 좋아하고 뭐 나쁘고 그럴 일이 없어. 그렇게 지금 하나 부침개를 우리 아까 먹고서 남으니까 맛있게 드시잖아. <laughs> 그렇지? 이거 없으면 드세요? 못 드세요? 못 들지. 똑같은 거야. 그렇죠? 누구 하나 이렇게 어려울 때는 심각한 우리가 그런 어려움이고 고뇌가 있고 그런 거예요. 이해가 되시지? 자, 그러면 금방 이제 음 선생님 그 옛날에 그렇게 가까웠던 사람이 이제 그렇게 어렵게 공부도 하고 그래가지고서 이제 그랬는데 애가 이렇게, 응? 너무나 심각해가지고 이거 그냥 어떻게 우연히 이제 페이스북을 보다 보니까 온 거예요. 보니까 그, 그 사람이네. 그런데 뭐냐? 펠란 검사 뭐 영어 뭐 저자도 있고 다 그래. 그런데 그 큰 좋은 데서 그 세계 최고 미국에서 했는데도 원인을 모른다는 거야.
원인을 몰라.
그럼 어디서 알아야 돼? 그럼 제가 원인을 쉽게 얘기를 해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이제 한나에서도 아들, 딸, 아들, 딸 있잖아요? 네. 걔네들이 어디 아파? 나 어떻게 못해? 걔네들이 알아서 해야 돼. 왜? 걔네 친가도 있고 우리는 일가 아니야? 그럼 붙어있는 사람들이 많어. 이래라 저래라. 어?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지금이 무슨 시대라고요?
진리, 개인진리체.
그렇지. 이제는 그냥 조금 이제 삼십 년 넘으니까 조금 안 해. 개인진리체 시대야. 어느 누가 나를 못해. 자, 태윤이랑 애들끼리 저 그렇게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그거 할아버지 좋아하기 어렵습니다. 저는 우리 옛날 세레빌에 있을 때요, 민망한 일을 봤어. 친정에서 같이 사는데 할머니가 온 거야. 차를 못 타게 하는 거야, 애가. 저리 가, 저리 가. 그래. 아, 우리가 얼마나 미안, 민망하겠어, 보기에. 이해가 되시지? 그래서 나는 태연이네는 이 주에 꼭 한 번씩 가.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어떻게 해야지 얘네들이 좋아하는 걸 알아. 지금은 너무나 가고 싶어해. 음, 그래야지 품성이 올바로 자란다 그거예요. 내가 좋아해야. 할아버지, 할머니를 좋아해야. 어? 목사님을 좋아해야. 어? 아시죠?
내가 정말로 이 사람을 좋아해. 그런데 건강이 나빠질까요? 싫어질까요?
좋아져요.
어, 저 사람을 더럽게 미워해. 좋아질까요? 싫어질까요?
나빠져요, 건강이.
네? 그 사람 생각만 해도 그 사람 앞에 있으면요, 이게 안 넘어가는 거예요. 꼴보기 싫은 사람 있으면. 그래요, 안 그래요? 근데 어떤 사람은 저한테 그래. 어휴, 그렇게 뭘 이렇게 드셔서 한나말하고 이렇게 좋으냐. 자꾸 가르쳐주기까지 해. 너 얼마나 저 사람이 미워하는 줄 알아? 그런 사람 나 옛날에 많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그렇지 않으니까 화가 나. 이 사람은 자꾸 가르쳐주는데 이 사람이 다 얼마나 미워하고 뒷얘기하고 그런 걸. 그 사람 미워하면 나 이런 얼굴 못 가져. 한나엄마라. 그래요, 안 그래요? 어. 그걸 뭐냐 그러면 알기 때문에 괜찮은 거야. 그럴 수밖에 없어, 그 사람이. 과거를 알게 된다 그거야. 지금을 딱 정확히 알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과거를 그대로 알게 됩니다. 아, 이 사람이 과거에 너무나 모진 어려운 가운데 살았었구나. 응? 사랑이 부족했구나. 한마디 그 충, 총추로 하면 사랑이 부족했구나. 사랑을 많이 받으면 잘 몰라. 어? 이런 일도 있어요, 그래. 그런 걸 알게 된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더 긍휼한 마음이 생겨. 안타까운 마음이 생기고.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그걸로 말미암아 일부러부터 말미암아 건강을 버릴 수가 없지. 어떤 사람들은 그냥 나라가 이러니까 속이 터져. 그러면 심장 버리고 위장 버려. 자, 봐요. 그리고 찌그러지는 거야. 그대로 나타나. 그래서 얼굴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대로. 그러니까 요새 그런 것 중에 귀만 만지면 발만 만지면 뭐만 어떻게 하면 그렇게 속이 좋아진다는 학문이 많이 있잖아. 그렇죠? 그렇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연락이 왔어. 도움을 줄래야 줄 수가 없습니다. 왜? 참고만 삼어. 그 사람 머리만 더 복잡해져. 알고 있더라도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지식으로 꽉 쩔어 있어. 예? 그걸 갖다가 상냉이라고 해요. 몸을 차게 하는 게 있고 지식으로 다 냉랭해졌어. 이게 멍청한, 자 봐요. 사랑을 했잖아요. 사랑을 하면 미워져요, 이뻐져요?
이뻐져요.
그래서 금방 합니다. 젊은 애들은. 어, 너 좋은 사람 생겼구만. 너 좋아하는 사람 생겼지? 틀림없습니다.
애가 육 개월 일 년이 됐어. 매일 빌빌 아파. 토하고 설사하고 뭐, 응? 야, 니네들 그렇게 살면 되겠냐? 깜짝, 아니, 왜요? 그럼 애들들은 거짓말 못해. 니네들이 즐겁고 편하고, 응? 사랑하고 행복하게 사는데 애가 이렇게 빌빌대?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야. 애들들은 더 못 속이니까. 그렇게 써요? 안 그렇게 써요? 알아. <laughs> 애들들 보니까 아시잖아. 충분히 아시겠지? 예. 그래서 이제 아는 거예요. 그 근원이 이웃을 누구처럼요?
네.
내 몸처럼, 내 손자처럼 보면 베리는 거야. 잘못돼. 내가 왜 이렇게 이러고 있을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꾸 내 손자처럼 하면 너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이거 먹어야 된다. 이래. 내가 왜 안 먹는지를 모르고. 이해가 되죠? 예. 그래서 이웃을 내 몸처럼 관계하면은 알게 되는 거예요. 몸을 올바로 알면 되게 되면 이 사람 정신세계도 알게 돼. 정신세계를 알게 되면은 그 사람 관계를 보면 영혼도 다 알게 되는 거야. 이해가 되시죠? 영혼은 하나예요. 우리 그 이 덩어리를 얘기하기 때문에. 자.